여러분들 중에 혹시 그 고향의 봄을 작사한 이원수, 이원수 선생과 오빠 생각을 작사한 최순애 선생의 관계를 아시는 분이 계신가요? 아, 이 두 분은 지금부터 한 백 년 전인 천구백이십 년대 그 소파 방종환 선생이 발간하는 어린이라는 잡지에, 어린이의 잡지의 동시란에 입선을 하면서 이제 인연이 시작이 됐는데요. 천구백이십오 년 열두 살의 수원 소녀 최순애가 오빠 생각으로 입선을 하고, 그 다음 해인 십육 세의 마산 소년 이원수가 고향의 봄으로 입선을 하게 되면서 감동을 받은 최순애 소녀가 이원수 소년에게 편지를 띄우면서 시작한 인연이, 아, 결혼에까지 이르게 됐고, 얼마 전까지, 아, 잘 사시다가 아마 지금은 고인이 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특별한 인연을 가지고 있는 곡이라 한번, 어, 연주를 하려고 그러는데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두 곡을 다 생각했는데 고향의 봄까지 오늘은 오빠 생각만 하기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뒤에 앉아 계신 허경자에서는 그 색소폰 연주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곡까지만 연주를 하고 퇴장을 할 테니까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연주를 해보겠습니다.
먼저.